자, 이번 시간에는요, 바로 수이코인에 대해서 분석하고 핵심 차후 전망 모멘텀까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 알트코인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여부는요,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계속적으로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 비트코인이 상승할지 하락할지에 대한 핵심적인 추세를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이 비트코인이 어떤 움직임을 보였을 때 알트코인들이 펌핑이 나고 상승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표로 정리를 좀 해뒀습니다. 비트코인이 상승하거나 횡보하거나 하락하거나 각각의 추세를 보일 때 알트코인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타이밍은요, 딱 세 가지였습니다. 언제냐면요, 비트코인이 상승하면서 도미넌스가 하락할 때와 비트코인이 횡보하면서 어때요? 도미넌스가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 바로 알트코인들이 크게 상승하는 부분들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 도미넌스라는 게 과연 무엇이냐 한번 알아보면요, 매우 간단합니다. 비트코인의 이 도미넌스란 코인 시장 전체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암호화폐 전체 시장 중에서 이 비트코인이 얼마만큼의 비중을 현재 차지하고 있는가, 시총을 이야기 드리는 거죠. 결국 이 도미넌스가 왜 중요하냐면요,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상승한다는 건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금이 몰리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미넌스가 상승한다는 부분이 또는 하락한다는 부분이 전체적인 알트코인 시장에서 방향성을 예측하는 데 쓰이는 겁니다. 딱 쉽게 정리드리면요, 비트코인이 상승하거나 횡보할 때 비트코인에 대한 비중이 줄어드는 이 도미넌스 보합이나 횡보나 하락이 나올 때 어때요? 그 유동자금을 가지고 알트코인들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를 잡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알트코인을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필수적으로 비트코인의 추세를 현재 확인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뭐예요? 비트코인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중인 이 도미넌스가 횡보인지 또는 하락하고 있는지를 확인해야 최종적으로 알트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타이밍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 비트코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요 모멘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6월 FOMC 회의 결과에 따라서 시장 반응이 매우 엇갈렸죠. 6월 FOMC에서 가장 중요했던 건 뭡니까? 바로 금리 인상하냐, 하락하냐, 또는 그대로 동결하느냐, 이 세 가지 선택지가 있었는데 지금 두 번째 선택지로 동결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시장은 약간 중립적으로 판단을 하는데 그 주요 평가들 체크해보면요. 정책금리를 동결함으로써 차후에 결정문을 어떻게 이야기했냐. 지금은 동결하지만 차후에 소비자 물가지수 CPI에 따라서 차후 다시 한번 상승시킬 수 있다. 그리고 금리 인하 시점에 대해서는 약간 부정적이다 라고 언급한 바 있죠. 그와 관련해서 시장 자체에서는 어떤 부분을 우선 판단을 했냐. 첫 번째, 소비자 물가지수의 하락폭이 나오면서 두 번째는 어때요? 이 금리 인상 여부에 대한 정책적 평가, 영향, 시장에 대한 영향을 평가했죠. 두 가지로 봤을 때 지금 일단 CPI 자체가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금리가 동결된 것으로 보이고요. 일단 FOMC에서 가장 강력하게 이야기하는 건요. 우리가 인플레이션 예측에 실패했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이 인플레이션의 여부를 지켜보겠다. 이런 코멘트를 좀 남겼습니다. 결국 정책금리는 그대로 유지했지만 차후에 이 하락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의견을 좀 냈죠. 그와 관련돼서 시장 자체에서는 어떻게 반응을 했느냐. 지금 최종금리 전망에 도달했기 때문에 우리의 예측과 벗어나지 않는다. 그리고 현재 불안한 상황들, 리스크가 있는 상황들 관련해서는 어떻다? 일단 CPI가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은 긍정적으로 봐도 될 것 같다. 그리고 기존에 동결했던 부분, 그 외에 상승할지 하락할지는 시기는 아직 더 지켜봐야 된다. 한마디로 전체적으로 중립 의견입니다. 뭐 크게 시장 예상치를 벗어나거나 그 다음에 또는 과도하게 시장의 의견에 부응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 6월 FOMC의 평가는 중립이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가 있겠네요. 일단 비트코인의 강한 상승이나 하락, 이러한 두 개의 분기점을 논하기에는 아직 물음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시장 반응을 한번 보면요. 금리는 상승했고 그 다음에 주가는 하락을 했습니다. 일단은 주가가 기존에 올랐던 부분이 이 주가 관련해서 상승을 선반영했다. 이미 주가는 알고 있었다. 금리를 최소한 동결할지에 대해서 이런 반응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추가적인 막 강한 상승세에 대한 모멘텀, 뭐 하락에 대한 모멘텀 아직 둘 다 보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보시면요. 현재 이 비트코인 시장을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시장 재료를 체크하면 이 파월 같은 경우 금리를 동결했지만 아직은 올릴 가능성을 언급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나왔던 이 SEC의 코인 거래소 기소, 그다음에 리플 제소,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이슈는 아직 현재까지 남아있는 불안 요소다. 이렇게 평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추가적인 이슈는 어떤 부분이 있는지 체크해보면요. 일단은 SEC가 증권성 여부로 코인베이스와 바이낸스를 기소했죠. 거래소를 기소했던 부분, 제소했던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아직 법적 리스크는 남아있고요. 이 차후에 코인 관련해서 증권성 여부가 차후에 핵심적인 법적 리스크와 함께 이슈로 대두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와 관련 SEC의 겐슬러가 이런 얘기를 했죠. 일부 유용성이 있어도 증권 규정에서는 벗어나지 못한다. 그렇기 때문에 난 제소했다라고 하는데 결국 이 부분은요, 모든 코인을 다 기소하지 않는 이상 단기적으로 한 놈만 팬다. 결국 본보기를 가져가려고 한다라는 전략임을 우리는 알 수 있죠. 지금 보시면 이 SEC 한 놈만 팬다 전략으로 인해서 코인 2만 개를 다 기소할 수 없는데 대표적인 코인과 대표적인 거래소를 공격한다는 이야기는 결국 이 암호화폐 시장과 기존의 전통적인 증권 관련 여부에서 둘의 모멘텀 싸움, 세력 싸움의 과도기다 라고 보여집니다. 일단은 암호화폐 관련해서 법적, 입법적인 사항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섣불리 증권성을 인정하는 판결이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기소를 한다라는 부분들은 미리 선제적으로 기선제압하려는 전통적인 이 증권업계가 암호화폐 부분을 주도적으로 인수하고 그 다음에 그 주도권을 차지하려는 일종의 모멘텀 싸움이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부터는요, 이제 전체적인 비트코인에 관련 주요 키워드와 그 다음에 시장 모멘텀, 그 다음에 FOMC의 주요 방향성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핵심적으로 해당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이코인 관련해서 매수 및 매도 대응 전략집 제작해 놨습니다. 핵심적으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지 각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과 그 다음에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와 목표가까지 딱 이것만 보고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정리를 좀 해놨죠. 지금요, 이 자료는 구독자님들하고만 공유 드리는 거니까 유출은 절대 금지입니다. 세력들도 이런 자료들 다 보고 있다는 사실 아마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요, 이런 자료들 나눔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채널 성장이 목적이고, 여러분들은 이런 대응 전략집 받아보시고 수익 나시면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대응 전략 자료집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다음 화면은요, 대응 전략 자료집에서 발췌한 내용이고요. 보시다시피 첫 번째 핵심적인 매수가, 그 다음에 두 번째 1, 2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와 주요 추세 및 패턴을 분석해서 딱 매매에 필요한 정보만 확실하게 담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고 그대로 매매를 하셔도 무방하고요. 현물을 하고 계시다면요, 그 현물에 대한 매수 타점과 그 다음에 1, 2, 3차 목표 타점, 그리고요, 선물을 하고 계시다면 주요 비트코인 및 주요 알트코인에 대한 선물 가격 뭐가 있어요? 롱 타점과 숏 타점, 분할 청산 가격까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 자체를 좀 보시면은요, 핵심적인 구간에 대해서 미리 표기를 해놨고요. 주요 차트의 시나리오에 대해서도 미리 대비를 해서 핵심적으로 인지해야 될 구간과 대응 방법까지 함께 적혀져 있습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주요 구간들에 대한 차트와 함께 주요 세부 지표에 대한 on-chain 데이터, 그리고 주요 모멘텀에 대해서까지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또한요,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300여 가지가 넘는 세부 지표를 주요 분석해서 핵심적인 모멘텀에 따라서 매수 강세인지, 그 다음에 매도 강세인지 또는 중립인지 주요 구간에 대한 데이터 자체에 대한 나침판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AI 알고리즘을 통해서 1차 투자 분석 리포트 종목을 산출을 하고, 그와 관련돼서 현재 매수하기 좋은 종목인지 또는 매도하기 좋은 종목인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주요한 핵심 정보까지 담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핵심 대응 전략 자료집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보이시죠? 상단의 번호 010-8697-4377번, 이 번호로 숫자 1 또는 종목명을 기재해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언제든 가능하고요. 뭐 새벽 시간이든 밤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제가 어차피 나중에 한꺼번에 취합해서 확인해서 일괄 발송해드리기 때문에 시간에 관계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고, 문자로 신청하시는 분 중에서 딱 선착순 150명까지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원 제한을 두는 이유는요, 너무 무분별하게 퍼지게 되면 사실 수급도 꼬이고 자료로서 가치도 적어지기 때문에 정말 간절하신 분, 필요하신 분에 한해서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인원을 제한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꼭 필요하신 분 이 번호 꼭 기억하셔가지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런 자료들을 나눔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제 채널 성장이 목적이고요. 여러분들은 자료 받아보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되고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수익 챙겨가신 다음에 기쁜 마음으로 해드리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준다면 채널 성장도 하면서 같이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자료 받아보시고 수익이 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시청자분한테 질문받은 게 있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도 잘 받았고 좋았는데요. 실시간으로 분석해주거나 소통하면서 좀 매매를 해보고 싶다라는 장문의 요청글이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랜 고민 끝에 종목 실시간 정보 시그널방을 만들었고요. 이 안에서는요, 실시간 뉴스 재료와 그 다음에 세력들의 이상 거래량, 그 다음에 급등 시그널 플러스 입출금 현황에 대해서 on-chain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죠. 이 정보만 안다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수익 내는데 크게 문제없이 많은 수익들 보고 계시고요. 추가적으로 나는 지금 종목들에 물려 있어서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소액으로 현금 확보를 위해서 당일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시그널상 가장 급등이 유력한 종목을 엄선해서 급등 단타 종목을 추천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급등주 요청이 들어오면요, 당일 급등주에 대한 시그널이 나온, 이상 시그널이 나온 종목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리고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깔끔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매하셔서 하루에 큰 금액은 아니다 하더라도 20에서 100% 사이의 수익률은 크게 어려운 일이 아니죠. 이렇게 소액으로 접근을 하셔서 크게 크게 하기보다는 이렇게 누적 수익률로 만들어 간다면 절대 코인이 바로 투기가 아니라 투자가 될 수 있는, 꾸준히 누적 수익률로 만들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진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추가적으로 보시면요, 현물뿐만 아니라 선물도 있죠. 하락하는데도 베팅할 수 있고 상승하는데도 베팅할 수 있고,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그 추세 방향만 맞추게 되면 돈을 벌 수 있는 이 선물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요 거래소에 대해서 제가 실시간으로 수익률 대외 인증한 내용이고요. 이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제 닉네임 보이시죠? 이렇게 손익비 있게 꾸준하게 수익으로 마감한 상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투자는요, 욕심을 제한하고 기준을 지키는 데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기준을 지키면서 꾸준히 누적 수익률을 만든다면은 여러분들이 계속적으로 손실나는 투자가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게 되는 투자를 하실 수 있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당일 현물 단타 급등주와 함께 선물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포지션 정보, 그다음에 진입 타점, 그리고 세 번째 목표 타점까지 1일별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아래와 같이 문자를 주시고 계시는데요. 새벽이든 저녁이든 아침이든 시간에 관계없이 문자 보내주셔도 무방합니다. 어차피 제가 24시 기준으로 취합해서 일괄적으로 초대해드리거나 발송해드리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시면 1차적으로 AI 알고리즘으로 300여 가지가 넘는 세부 지표를 가지고 주요 구간을 산출을 합니다. 그 다음에 2차적으로는요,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시그널 종목에 대하여 엄선해서 발송해드리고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죠. 1일 현물 및 선물 급등 단타 시그널 신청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010-8697-4377번으로 숫자 1이라고 적어서 문자 전송해주시면요, 제가 신청하신 분들 중에서 딱 선착순 150명까지만 발송 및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급등주 및 대응자료 나눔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채널 성장을 목표로 하기 때문이고요. 여러분들이 저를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거나 만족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그다음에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추가적인 도움 하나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것은 구독자가 되신 분들에게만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 혜택입니다. 사실 코인 매매 같은 경우는 24시간 365일이 장이 움직이기 때문에 사람이 잠도 안 자고 매매 대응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요, 암호화폐 시장은 특성상 24시간 365일이 움직이는데 어떻게 매매하는 게 현명할까요? 위대한 투자자 워린 버핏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내가 잠들 때에도 돈을 벌 수 있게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 결국은요, 코인 시장의 투자는 이런 쉼없는 연속성 때문에 자동 매매로 누적 수익률을 쌓아가는 게 사실 최상의 매매 방법입니다. 왜냐면요, 심리적으로 흔들리지도 않고요, 확실하게 backtesting을 기반으로 해서 높은 승률 매매 알고리즘을 통해 가지고 누적 수익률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는 이런 매매 방법이죠. 이러한 자동 매매 시스템 무료냐고요? 네, 구독자 대상 이벤트이기 때문에 무료 맞고요. 일체 돈을 받는 사항이나 개인정보를 요구한 사항 절대 없습니다. 24시간 자동 시스템 트레이딩의 경우에는 원하는 지표와 전략 중에서 선택할 수 있게 A든 B든 C든 선택지를 늘려놨고요. 단타를 할지 스윙을 할지 손익비를 크게 가져갈지 손절가를 짧게 가져갈지 전략 선택이 자유롭습니다. 또한 컴퓨터를 켜놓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상 서버에서 구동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4시간 자동화가 가능한 거죠. 주요 매매 알림 같은 경우에는요, 텔레그램 실시간 알림봇으로 받아보고 중간중간 확인하는 기능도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최우선적으로 리스크 관리에 심혈을 기울였는데요. 짧은 손절가와 그 다음에 긴 손익비를 통해서 손해는 최소화하고 먹을 때 길게 추세를 먹을 수 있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요, 이렇게 거래소와 API를 실시간 연동을 함으로써 어때요? 기준이 되는 지표만 20여 가지가 넘는 복합 알고리즘입니다. 1년 이상 제가 backtesting한 매매 기준을 바탕으로 거래소와 실시간 연동해서 매매할 수 있게 해놨고요.
PC 버전뿐만 아니라 휴대폰 모바일 버전도 출시를 했고요. 이렇게 원하는 전략으로 자동 매매봇을 선택하고 껐다 켰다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큰 특징입니다. 이러한 자동 매매봇으로 꾸준하게 누적 수익률을 만드신 수익 인증 내역들입니다. 이렇게 자동 매매를 하게 되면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높은 확률과 손익비를 기반으로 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면서 누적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매의 특징이자 장점이 되겠죠. 현물뿐만 아니라 이렇게 선물 투자에 있어서도 확실한 손익비와 꾸준하게 리스크 관리하면서 누적 수익률을 충분히 만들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절대 심리에 흔들리지 않고 확실한 매매 기준을 바탕으로 24시간 365일 자동으로 대응하다 보니까 흔들릴 수 있는 심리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대응하고 꾸준하게 누적 수익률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제가요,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구독자 이벤트를 통해서 채널 성장을 하려는 게 목적이고, 도움을 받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이후에 구독 인증 문자 메시지로 구독이라고 지금 010-8697-4377 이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그게 끝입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 중에서 선착순으로 딱 300명까지만 자동 매매하실 수 있는 3개월 이용 혜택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 저는 채널 성장을 통해서 유튜버로 성장을 하고 여러분들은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도움이 됐거나 그 다음에 구독자 이벤트 신청하실 분들은 반드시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